아직도 확실하게.
아, 알았어요. 그러니까 예, 지금은 안 오시니까.
예, 예. 이게
선생님, 저희는 여기 서 있을 수밖에 없어요. 저희 안 다치게 좀 안쪽에서 들어가서.
대통령 얼굴 흥분할 것 같은데.
아, 그러시면 안 됩니다. 저희 다 저희가 다치면 선생님한테 피해가 더 크니까.
아, 아주 확실히. 너무 강해.
예. 웬만하시면 안쪽에서.
저기 나오질 못하네.
어르신 안전 때문에 이러는 거예요.
아니 그러니까 여기가 뭐 어쩐다고 여기가
왜, 왜 경찰한테 그러는 거예요? 왜?
경찰분한테 그러지 마세요.
안 돼,
아무 얘기하지 마세요. 수고하시는 분들한테.
아니, 있잖아, 왜.
수고하시는 분들한테 얘기하지 마세요.
아니, 이 사람이 나한테 뭐라.
아니, 암만 그래도 얘기하지 마세요. 나, 괜히 나이, 나이 먹은 사람 욕 먹어요.
힘들어요.
이거 쉬운 사람들
죽을 마실 거야, 지금.